아, 요, 요 나무를 한번 살펴보, 무슨 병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 현재는 뭐 거의 없죠. 아, 있네요. 점무늬 낙엽병입니다. 점무늬 낙엽병인데 원인은 조팝나무 진딧물이 에, 뒤에를 파먹었을 거예요. 파먹고 나서 발생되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어, 동그랗죠. 동그랗고 요 흔적, 요러한 약간 이렇게 요런, 요런 흔적, 요거는 어, 조팝나무 진딧물이 이제 뒤에서 먹은 흔적입니다. 요런 흔적에 요렇게 이제 흔적에 점무늬가 이제 파고들어가는 거죠. 이렇게 점무늬가 파고들어가는데 여기 보면은 아, 여기 뭐 말랐어요. 여기. 요거는 치료가 됐다는 겁니다. 치료가. 어, 지금 내가 이렇게 만지고 다른 나무를 계속 만지면은 오, 올라요. 그러니까 어, 그냥 사진만 어, 찍겠습니다. 여기 이제 점무늬 낙엽병입니다. 그리고 치료가 됐기 때문에 아, 일단 뭐 어, 그렇고 어, 또 이렇게 살펴보겠습니다. 어, 요거는 고지대다 보니까 과일이 그렇게 별로 안 컸죠. 어, 별로 어, 과일이 안 컸죠. 그런데 잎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병, 병반들이 있는지 한번 이렇게 어. 우리가 이제 저 갈색무늬병이 이제 제일 겁나죠. 갈색무늬병. 갈색무늬병은 아, 잎에서 잎이 떨어지니까 잎에서 탄수화물을 만들죠. 어, 그래서 탄수화물을 만들어서 과일을 달게도 만들고 강하게도 만들고 당도도 높여주고 하는 것이 잎의 기능입니다. 잎, 잎의 기능. 그러니까 잎이 뭐 나무가 잎이 없으면 나무가 아니잖아요. 잎이 가장 중요한 것이다. 아, 이렇게 이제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래서 갈색무늬병 걸리면은 포자들이 막 번식돼요. 번식하게 되면은 어, 잎이 떨어지게 나면 이제 과일이 제대로 이제 만들어야 되는데, 어, 지금 요러한 것은 요렇게 작게 요런 거 있어요. 요거 요것은 어, 생 황화 현상이 일어났던 건데 과충엽이죠. 과충엽, 과충엽. 어, 요것은 음, 아닙니다. 어, 그래서 이 보면은 이렇게 표시가 나 있거나 하는 것을 찍어서 어, 확대경으로 핸드폰을 찍어 가지고 확대경으로 벌려 보면은 이 세발 모양으로 세포 사이를 막 이렇게 진행, 이렇게 둥그스름하게 나가지 않고 이렇게 끝을 향해서 이렇게 어, 여러 가지가 가지들을 뻗어나가는 어, 그런 현상입니다. 그런 현상이기 때문에 그것은 이제 갈색 무늬병이고, 어, 점무늬병은 이제 그렇게 둥글술 둥그렇게 이제 나가는 거죠. 아, 이 편에 있네요. 네. 네.
아까 균들 맞췄기 때문에 이건 안 만지, 안 만져야 되겠다. 이거는 네, 병반이 없죠. 노란색이래, 노란색. 그래서 이것은 어, 황화 현상이 일어나는 것이다. 별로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 아, 이렇게. 부산은 이제 지금 현재는 예, 요 점무늬, 예, 점무늬 온 이유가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이 다 이제 병반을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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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조팝나무 진딧물 상처가 남는 데 있어서 그 상처 부위에, 상처 부위에 점무늬가 왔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상처가, 상처가 있음으로써 발생되는 병들이, 아, 여기는, 자, 여기, 아우, 이 포자들 엄청나네. 여기는 이제 불안병, 어, 요거, 불안병이 왔어요. 아, 요거 보이죠? 불안병. 끊어줘야 되는데, 끊어줄 때는 끊어, 끊어주고, 살균으로, 어, 소독, 어, 소독을 하고, 또 치료를 하고, 어, 이다가 뭐 아테네를 좀 진하게 해가지고 이제 칙칙 뿌려줘야 돼요. 아테네 약품, 아테네. 그렇고, 불안병은 이제 베프란, 어, 베프란 약제인데, 베프란 약제를 그, 저기, 요 시기에, 어, 오백 리터에 두, 두 병을 넣어야 돼, 두 병. 그래, 저는 이게 참, 지난번에 동영상을 찍으면서도 두 병 넣으라고 하면서 해놓고 한 병만 넣어가지고 쳤더라고요. 근데 또 다시 또 두 병 넣어서 치려니까 그래서 지금 안 했는데, 이렇게, 예, 이 불안병도, 어, 쉽게 가라앉지 않네요. 어, 이 사과를 다 따고 나면은 이제 바로, 어, 이런 수가 안에 음, 약재가 완전히 묻도록 한번 겨울, 그러니까 십일월 달에 쳐주고, 또 봄에 삼월 달에 꽃이 피기 전에 쳐줘 가지고 이러한 불안병이 발생되지 않도록 어, 이렇게 해야 되겠습니다. 뭐 굉장히 많으니까 지금 요 보이죠? 포자, 아 저기 도돌도돌하고 이렇게 되어 있는 게 여기 이제 불안병입니다. 요거 이제 홍로인데요. 홍로. 홍로가 세력이 좀 약합니다. 예, 홍로는 좀 세력이 좀 세게 키워야 돼요. 세게. 예, 세게 키워야 되는데, 홍로에는 그럼 어떤, 어, 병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홍로. 예, 홍로는 지금 여기는 아, 병, 병반이 안 보여요. 이쪽에다 한번 볼까? 자, 여기도 여기 잎이 이렇게 말랐, 칼슘을 쳤어요. 칼슘. 칼슘을 약 뭐 다섯 시대 쳤는데 말랐어요. 이렇게.
네, 다섯 시대 쳤어요. 어, 그래서 농도가 노, 어, 저기 높아도 예를 들어서 뭐 일 점 오 정도 리터를 넣어서 이렇게 살포해도 그렇고, 저는 이제 보통만 일 점 오에도 일 점 오까지도 넣을 수가 있어요. 그런데, 어, 이 고온기 때는, 어, 최소 적게 일 킬로그램 넣어서 했습니다. 이렇게 넣어서 했는데, 아, 저렇게 이제 탄 모습들이 이제 보이고 있습니다. 아, 이거는 이제 홍로가 되겠습니다. 홍로, 홍로 병들이 있는지 한번, 어, 보겠습니다. 네, 여기 이제 여기 보면, 어, 점무늬 있죠. 점무늬. 그리고 점무늬 낙엽병, 어, 치료가 됐습니다. 이게 흰 테두리가 돌아갔죠. 어, 더 이상, 어, 번지지 않는다. 아, 이것도, 어, 마찬가지로, 어, 치료가 됐어요. 치료됐는데, 어, 폴리옥신, 어, 전문 약제가 이제 폴리옥신이래요. 어, 그래 그걸 치시면은 점무늬는 이제 잡기 쉽다 그럽니다. 잡기. 점무늬는 이제 잡기 쉬운데 갈색 무늬가 병관들에 이제 퍼져나갔을 때는 사실 어렵습니다. 오늘 저 과원에 병들이 어디 있는지 한번 지금 살펴보고 있는데, 어, 아, 요것도 점무늬 있네요. 다 치료가 됐네, 여기. 예. 보이죠? 점이 있는데 안에 하얗잖아요. 요 하얀 거는 아, 치료가 된 겁니다. 치료. 어. 약제를 쳐서 치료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더 이상 번져 나가지 않고 쳐서 멈추게 되는 것이죠. 예. 네, 여기도 뭐 이 점무늬가 이렇게 드문드문 보입니다. 이렇게 점무늬 보이는데 중간에 하얗죠. 이게 이것은 치료가 된 것이다. 점무늬가 치료가 돼서, 어, 저 정도로 있는 것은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 이렇게 점무늬가 있네요. 그 중간에 하얗고 동그라미 타원이 돌아가면서 하얘졌어요. 그러니까 그거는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희죠? 네. 말라버렸네. 진행되지 않고 말라버린 거예요. 치료가 된 겁니다. 어, 요거는 자, 요거는 치료가 안 된 거네요. 여기에 흰 점이 없고 옆에 부위가 또 펴져 나가, 나가잖아요. 아, 요거는 아직 치료가 되는, 되는, 되는 과정에 있네. 옆에 거는 지금 퍼져나가고 있어요. 아이고, 요렇게 돼요. 그죠? 옆에 색깔이 변, 변화되어 있죠. 음, 조금 더 두고 보고, 어, 이렇게 퍼져나가는 모습, 퍼져나가는 모습이죠. 어, 그렇고, 예를 들어서, 자, 이거는 퍼져나가는 모습이 없죠. 그냥 멈췄잖아요. 멈춘 겁니다. 아까 요거하고, 아까 그거하고 이거는 완전 틀리죠. 요건 치료가 된 것입니다.
어, 나무는 병이 왔네요. 점무늬 낙엽병이 왔습니다. 갈색무늬병도 어, 지금 왔네요. 요것을 이렇게 보면은 잎을 보면은 전혀 모르겠죠. 색깔 보면. 그러나 이거 요렇게 요거 요렇게 보면 몰라요, 전혀. 그러나 햇볕 이렇게 이렇게 붙여 보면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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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요 안에 보이죠? 햇빛에 보면 보면은 이 안에 그 균들이 어, 침입돼서 번져 나가는 모습을 어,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 햇볕을 보면은. 그래서 뜯어 가지고 예를 들어서 이렇게 뜯어 가지고 햇볕을 이렇게, 요건 파랗죠? 이건 파래 어, 없죠? 자, 요건 지금 이 안에 엄청난 거예요. 우리가 요거 봐서 자 보면은 없죠? 자, 요렇게 봅시다. 요렇게 햇볕을 보면은 이 안에 그 엄청 많죠? 아, 포자들이 지금 엄청나 지금 번져나가고 있습니다. 아, 요건 약재를 쳐야 되겠네. 아, 요렇게 됩니다. 예. 우리가 잎을 떼 가지고 햇볕에다 요렇게 보면은, 요렇게 보면은 요런 흔적들이 안에 보이죠? 그냥 일반적으로 봤을 때는 똑같아요. 몰라요. 예. 그래서 음, 병이 지금 오고 있는지 안 오고 있는지 한번 떼 가지고 예, 햇볕을, 햇볕에 요렇게 이렇게 흔적을 보면은 알 수 있습니다. 이거 지금 봐서 이렇게 보면 모르죠? 이렇게 저치 보면 이렇게 보면 맞습니다.